마켓브리핑 시간입니다. 오늘 아침 개장 전 증권가에서 보고 있는 종목 리포트, 그 가운데 핵심 포인트 두 가지 꼽아보겠습니다. 소재 국산화의 수혜주, 또 중소형 위성 수요 증가의 수혜주 두 가지 알아볼 텐데요. 상아프론테크 유진투자증권의 분석입니다. 일본에서 공급받던 헤파필터가 수출 승인 이슈로 국내 업체들에게 약 한 달 동안 공급이 지연되고 있습니다. 일본의 화이트리스트 제재가 이유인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문제가 된 헤파필터는 멤브레인을 소재로 하고 있는 고성능 제품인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멤브레인 헤파필터는 반도체 라인의 수처리 공조용, 또 자동차 벤트용, 산업 공조시설용 등으로 주로 사용이 되고 있고 최근 초미세먼지를 거르는 공기청정기용으로 수요가 확산되고 있습니다. 헤파필터가 국방 부분에서 방사성 공기를 차단하는 용도로 사용되기 때문에 형식적으로 일본의 수출 제재 대상이 된 것으로 파악되고 있는데요. 상아프론테크는 멤브레인을 이용한 자동차용 벤트를 국내사에 납품하고 있는데 이것은 기존의 일본산을 대체한 것입니다. 헤파필터 개발도 완료되어서 업체별 품질 테스트가 이루어지고 있고 4분기부터 상용 매출이 발생하면서 내년부터 이익에 기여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상아프론테크는 불소수지 폴리이미드를 소재로 하고 있는 소재, 부품, 장비를 다양하게 제조하고 있는데요. 일본 업체들과 경쟁하면서 성장해온 사업 구조를 띠고 있어서 성장 전망이 더욱더 밝아지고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국산화 대체 흐름에 따라서 성장 잠재력이 높아지고 있는 국면으로 판단하면서 투자 의견 매수, 목표 주가는 27,000원 제시했습니다. 다음은 쎄트렉아이에 대한 하이투자증권의 분석입니다. 쎄트렉아이는 중소형 위성 시스템 탑재체를 비롯해서 지상국 장비, 또 위성 영상 판매, 위성 영상 기반 데이터 분석 서비스 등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요 매출처는 국내외 정부 또는 정부의 산하 기관인데요. 매출은 지난해 기준 위성 57.4%, 지상 16.5%, 방산 12.8%, 위성 영상 판매 13.3% 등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중소형 위성 수요가 급증하게 되면서 올해 6월 말 기준으로 해서 수주 잔고가 1,743억 원으로 사상 최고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서 올해 하반기부터 해를 거듭할수록 실적 turnaround가 가속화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자회사 SIIS에서 영위하고 있는 위성 영상 판매 그리고 서비스 사업은 아리랑 235 3A의 위성 영상 판매권을 획득해서 다양한 종류의 위성 영상을 판매하고 있는 것인데요. 시장 경쟁력을 확보하고 있다는 평가 받고 있습니다. 위성 영상 기반의 데이터 분석 솔루션과 인공지능을 활용한 분석 플랫폼을 제공하면서 성장 모멘텀이 더욱더 확대될 것으로 전망되고 있습니다. 투자 의견은 따로 제시하지 않았습니다.